Stay with me. 真夜中のドアを叩き帰らない
미도스지선 타고 이제 교토로 가볼 거예요. 교토 가는 거는 한큐선인가? 랑 하나 더 있는데 저는 한큐선 타려고 합니다. 케이한 라인 저거 타야지 교토를 갈 수 있어요. 남바 벗어나니까 신... 가로수가 그래도 있네? 가는 길에 무슨 좀 큰 집 같은 게 있거든요? 문화재인가? 엄청 커요. 뭔지 모르겠네. 어, 저기 한큐선 가는 역인 것 같은데요? 공회당이라는 시청 건물인데요. 주변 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이게 서양 문물 들어오고 나서 이런 식의 이제 건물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 이제 전쟁 때문에 다 부셔지고 이런 게 이제 거의 유일하게 남은 근대식 서양 건축물이에요. 여기가 오사카 여의도 같은 곳입니다. 여의도 크기는 아닌데 여기는 이제 동서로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쭉 길쭉하게. 한선 타러 여기 왔거든요. 근데 이코카는 이게 가능해요. 이게 보시면은 이코카. 이게 일본은 철도가 이제 회사들이 다 달라가지고 같이 묶여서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이런데 여기는 되네요. 데마치야나기 행으로 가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다 교토 가는 방향인 것 같고, 뭔가 이건 특급 쾌속만 있어서 지하철이라기보다는 뭐 열차 같아요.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이니까 요거 타면 되겠습니다. 음, 이거는 뭔가 이렇게 타는 거야? 어, 교토 도착했습니다. 교토는 저렇게 버스 타고 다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근데 버스보다 일단 좀 걸어가 보려고요. 뭔가 걸어서 차가 유명한가? 뭐 유명하겠지. 귀족도 살던 데니까. 오사카 신사고 어, 육백오십육 년에 지어져 엄청 오래된 신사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게 일본 삼 대 미츠리라고 하는 그 축제, 여기 기온 미츠리가 여기서 열린대요. 그래서 그 시기 되면은 여기 다 막 기모노 입으시고 여기서 축제 즐기러 온다고 합니다. 엉이 너무 귀여워. 어떻게 저렇게 매달려 있지? 안녕. 여관 찾아갈 건데 여긴 다 뭐 이런 전통 가옥이네요. 빌려있는 거 삼만 원부터 가장 싼 거?
궁금하실까봐. 제일 싼 거 열두 시간 이만 구천팔백 원. 오사카 신사 쪽이고, 여기가 진짜 뭐, 뭐 좀 되는 데 같은데? 그냥 찍어봅니다. 어, 찾았어요. 기온 료칸 큐베. 어. 아, 여기구나. 오, 여기 너구리 있다. Step only. 일단 전 가방을 맡겨야 돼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신발을 이렇게 신는 건가 봐요. 아, 가을이라 이쁘네. 여기가 아까 야사카 신사 약간 남문 같은 거예요. 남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엄청 큰데? 오. 여기 밤에 오면 그렇게 더 이쁘다는데 이따 밤에 와봐야 되겠다. 돈 내고 소원 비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신사도 이쁘고 사당도 이쁘고. 아, 가을이라 좋네. 여기는 그렇게 느긋하게 산책하는 게 좋다던데요? 근데 저는 아직 지금 밥을 안 먹어서 약간 스테이크 덮밥 같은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はい、失礼します。肉まぶしの茶碗蒸しでございます。
스테이크 덕.
この肉まぶし食べ方なんですけれども、最初にお酢の中でご飯とお肉混ぜていただいて、茶碗よそってもらって薬味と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か、赤いポットの方、お出汁入ってますので、お茶漬けにしていただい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이거는 차완무시고, 이거는 국인 것 같네. 일단 스테이크부터 한번 먹을게요. 음. 아, 맛있네. 음. 맛있다. 버스 타고 지금 은각사 가려고. 근데 지금 엄청 꽉 찼어요. 버스를 내릴 때 찍더라고요. 그래서 내릴 때 찍는 것 같더라고. 와, 지금 내렸습니다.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지고 어, 은각사 갈 거예요. 아, 가는 길 완전 시골길이야. 개울도 있고. 와, 짱인데? 가는 길인데 와, 엄청 이쁘네. 가는 길에 상점 같은 것도 있고. 개천. 아니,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다 골목길이야? 여기 지효지라고 은각사예요. 은각사. 긴가쿠치. 아, 역시 고즈넉하니 아름다운데? 저기 입장하는 되는가 보다. 오백 엔이래요. 오백 엔. 그래서 오백 엔? 이면은 입장권을 저런 부적 같은 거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런 걸 준대요. 이게 입장권이래요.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일본식 정원의 백미를 볼 수 있는 곳이래요. 와, 푸른 하늘이랑 단풍이 적절하게 어우러져가지고 지금 진짜 이뻐. 이게 바로 그 은각사입니다. 은으로 덮여 있는 건 아니고 고즈넉해서 보기 좋다는데 진짜 지금 사람 엄청 많아요. 아름답죠?
이게 일본식 그 모래 정원 이렇게 하는 게 예술이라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신기하긴 해요. 호마목 일기원 삼백 엔. 어, 지금 못 들어가게 되었겠지? 아닌가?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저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 들어가지 못해요. 와, 이쁘긴 진짜 이쁘네. 긴카쿠라고 부르는데 이제 금각사처럼 은을 입힌 건 아니고 검은색으로 오칠을 해놓고 있는 거고, 관음인, 관음보살이 저기 안에 있으시대요. 저기 맨 위에 보면은 청동으로 봉황상이 있어요. 아, 물 보니까 기분 좋은데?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게 도구도 불당이라고 이제 저 은각사 다음으로 중요한 국보고요. 아, 이 물에 비친 이 하늘 빛깔이 너무 끝내주는데? 이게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다다미 뭐 서원이래요. 돌아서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이끼가 사람 손이 안 닿으니까 되게 무슨 뭔가 원시 식물같이. 와, 경치는 죽인다. 정상에 올랐는데 보일 거 다 보이네요. 저기 금각, 은각사도 보이고.
오, 맥주 자판기가 있네. 아, 저거구나. 지대라 가는 사이에 있는 법관사의 야지키탑? 아, 이거 너무 많아서 못 올라가겠는데? 쪽관이 있는 이자카야 왔어요. 일본 사람밖에 안 와가지고 영어 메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일본어 못하니까 이걸 주시는데? 아, 먹을 만한 거 많아요. 무슨 새우 구운 것도 있고. 와, 버터 오징어? 근데 지금 다른 분들 먹는 거 보니까 엄청 맛있게 생겼어. 지금 새우도 막 저런 거 나오고. 아, 남들이 안 시키는 거 시킨 거 같은데? 뭐지 이거는? 연어, 방어, 오징어, 참치 다다끼 같은 거? 어, 혼마구로. では、いただきます. 나 지금 먹었는데 미친 너무 맛있어요. 도른 것 같아. <gasps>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방어도 엄청 두꺼워. 이건 참치 같은데? 와, 짱이다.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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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이거는 말고기 같은데? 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말고기네. 뭔가, 뭐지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음, 뭐야? 음, 존맛해. 뭐야? 어떤 도미토리 룸 중에서 제일 커요. 침대도 엄청 빵빵하고 높이도 괜찮아요. 요 정도.